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매니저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도 1초 스킵 없이 저와 끝까지 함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올릭스입니다. 가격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시가 12만 7,100원으로 시작했고요. 12만 7,300원 종가 달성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올릭스 차트 한번 냉정하게 보면 솔직히 지금 흐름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캔들 하나하나가 방향성을 주는 것 같다가도 다음날 바로 뒤집히는 구조죠. 위에서 밀리고 아래에서 반등 나오고 다시 눌리고, 이런 종목은 멘탈 관리가 제일 어렵습니다. 지금 구간은 추세가 명확하지도 않습니다. 상승 추세도 아니고 완전한 하락 추세도 아니고, 이 중장기선 위에 있다가 다시 이탈하는 듯 보이고 또 지지받는 듯 보이고, 특히 최근 변동성 보시면 장중에 너무 위아래로 많이 움직였습니다. 이게 제일 위험합니다. 이 방향이 틀린 게 더 무서운 게 아니라 이 방향을 일부러 헷갈리게 만드는 구간이 가장 무섭습니다. 올릭스 우리 변동성 큰 종목이죠. 이 바이오 특성상 임상 기대감도 있고 기술 수출 기대감도 있고요. 이슈, 그다음에 연구개발 뉴스 하나에 이 캔들이 확 바뀝니다. 지금은 그 기대감이 정리되는 구간처럼 보입니다. 이 고점 대비 조정, 중간 반등, 다시 눌림, 이 거래량도 예전만큼 이 폭발적이지 않습니다. 이건 세력이 왔다 나갔다기보다는 에너지를 다시 모으는 과정일 수도 있고 아직 방향을 확정하지 않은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우리 설 연휴 이후입니다. 연휴 지나고 장 초반은 유동성이 몰리는 자리입니다. 위부로 갭을 띄우든 아래로 갭을 만들든 한 번 더 흔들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지금처럼 기술적 위치가 애매한 구간에서는 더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아침에 위로 강하게 주고 오후에 밀거나 반대로 아침에 던져놓고 말아 올리는 그림, 이런 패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게 예측보다는 대응입니다. 무조건 오른다, 무조건 깨진다, 이런 확신은 위험합니다. 이 지지선도 확인해야 되고 거래량 동반 여부도 확인해야 되고 연휴 이후 첫 캔들 방향, 이런 거 세 가지 모두 핵심입니다. 만약 연휴 이후 저점을 지켜내면서 거래량이 실리면 이 변동성 이후 재상승 시도 가능성이 있고요. 이 반대로 지지 구간을 이탈하고 거래량 증가라면 한 번 더 깊은 조정도 열어둬야 합니다. 지금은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세력 의도에 휘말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어지러운 차트일수록 원칙이 필요합니다. 우리 올릭스가 끝났다고 단정할 단계는 아닙니다. 하지만 쉽지 않은 구간인 것도 맞습니다. 이럴 때는 비중 관리 필요하고요. 우리 손절 기준도 명확하게 잡아놔야 되고 분할 대응하고 이 세 가지가 우리가 꼭 지켜야 될 부분입니다. 연휴 지나고 장 초반 첫 30분, 첫 1시간 정말 중요합니다. 흔들림이 심해질 가능성 높고 하지만 이런 변동성 구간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도 나옵니다. 같이 차분하게 우리 대응하면 됩니다. 흥분하지 말고 겁먹지 말고 어지러운 장세일수록 냉정함의 수익을 만듭니다. 지금 올릭스 설 이후 초반 흐름 확인하면서 우리 좋은 자리에서 같이 대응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봅시다. 자, 제가 설 이후 끝나고 장 초반에 라이브 방송에서 꼭 올릭스 언급해 드릴 거니까 참여하셔서 이 어지러운 장 같이 파해 나가고 대응합시다. 그리고 우리 설 지나신 이 본업하시는 분들, 업무 쌓여 있으시고 육아하시는 분들은 설이며 설이 끝나도 바쁘시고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저 주매니저가 대신 대응해드린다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하시면 되고요. 작성 5초면 끝납니다. 100% 무료로 우리 올릭스 대응할 거니까 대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우리 같이 대응할 거니까 편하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올릭스 관련 기사 한 가지 하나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즘 탈모 치료제 시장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주사제부터 이 RNA 치료제까지 이 기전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단순히 머리나게 하는 약이 아니라 이 탈모의 원인을 건드리느냐의 싸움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올릭스의 RNAi, 즉 이 리보핵산 간섭 기술을 기반으로 이 올릭스 104C라는 탈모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 기존 탈모약은 주로 호르몬을 조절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DHT를 억제해서 탈모 진행을 늦추는 구조입니다. 이 문제가 이 부작용이었습니다. 뭐 성기능 저하도 있었고요. 뭐 호르몬 관련 부작용 우려도 있었고 이 부분 때문에 복용을 망설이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올릭스는 접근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이 탈모의 주요 원인인 이 안드로겐 수용체 발현 자체를 억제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탈모 신호를 받는 이 스위치 자체를 줄이겠다는 개념입니다. 호르몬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 유전자 발현 단계에서 조절하는 방식이죠. 이게 RNAi 기술의 핵심입니다. 이론적으로는 기존 약물 대비 부작용 우려를 낮출 수 있는 구조입니다. 물론 아직 이 초기 단계입니다. 현재 호주에서 임상 1상을 진행 중입니다. 이 안정성 검사 단계고, 즉 지금은 효과가 확실하다를 말하는 단계가 아니라 몸에 안전한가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이 첫째, 이 장기 투여 시 내약성. 이거 계속 맞아도 되는 건가? 둘째는 이 국소 투여 효과. 두피에 직접 투여했을 때 원하는 부위에 정확히 작용하는가? 이 두 가지를 입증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매출이 나오는 상황은 아닙니다. 임상일상은 성공해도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기전 다각화 흐름 속에 있다는 점입니다. 탈모 시장은 글로벌로 보면 이 수십조 원 규모입니다. 그리고 기존 치료제에 대한 불만과 니즈가 분명 존재합니다. 새로운 기전, 부작용을 줄일 접근 방식은 항상 이 시장에 관심을 받습니다. 올릭스는 이미 RNAi 플랫폼을 갖고 있고 탈모뿐 아니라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즉 탈모 하나로 끝나는 구조는 아닙니다. 다만 이 바이오는 이 기대감, 임상 결과, 기술 수출 이 흐름이 나와야 이 주가가 크게 움직입니다. 지금은 이 첫 번째 기대감 구간이죠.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이 과도한 기대도 위험하고 섣부른 실망도 위험합니다. 임상일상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느냐, 안정성 결과가 어떻게 발표되느냐, 이게 향후 방향을 결정합니다. 지금은 된다 안 된다를 단정할 구간이 아니라 지켜보면서 우리 체크해야 할 구간입니다. 특히 RNA 치료제는 한번 플랫폼 신뢰를 얻으면 파이프라인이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 기전 자체를 높게 평가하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올릭스는 아직 결과가 나온 종목이 아닙니다. 하지만 끝난 종목도 아닙니다. 이 기술 있고요. 임상은 진행 중이고 이 시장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 데이터뿐입니다. 같이 차분하게 지켜봅시다. 임상 진행 상황 체크하고 공시도 우리 같이 확인하고 가열 구간에서는 이제 조심하면 됩니다. 바이오는 기다림의 싸움입니다. 올릭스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말고 같이 지켜보면서 대응해서 우리 좋은 결과 만들어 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 올릭스 같이 대응해야겠죠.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면 끝납니다. 100% 무료로 우리 올릭스 같이 대응할 거니까 편하게 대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010-4825-0472로 6 보내주셔서 우리 올릭스 같이 대응하면 되니까 편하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올릭스 엄청 변동성 있는 장 안에서 어찌저찌 할 줄 모르겠다는 분들 많으십니다. 근데 우리 이렇게 어지러운 장에서도 수익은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저 주매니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일 장 마감 전에 두세 가지 종목 매수하셔라 사인 드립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매일같이 이 15에서 20%는 기본이고 우리 상한가까지도 좋은 수익 계속 가지고 가는 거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목적이 뭔가요? 우리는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주식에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손실 보기는 너무나도 쉽고요. 수익 보기는 맘처럼 너무나도 힘듭니다. 내가 넣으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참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 주매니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급등주 프로젝트 약속의 셋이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에 매일매일 장 마감 전에 두세 가지 종목 매수 사인 드립니다. 이거 그냥 기대감에 드리는 거 아니고요. 차트 분석해서 거래대금 재료, 이슈 등등 제가 선별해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믿고 투자하시면 매일매일 좋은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과 어떤 이슈로 수익을 보고 계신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사인 드렸던 오르비텍입니다. 자, 오르비텍, 이 원전 지은 기업이 치운다. 이 폐기물 처리를 독점했죠. 이 놀라운 수익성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르비텍 우리 고가 기준 27% 달성하고 있고요. 장중 기준 6,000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르비텍도 제가 무료 실전 매매방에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오르비텍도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으로 연결 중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사인 드린 SK 이터닉스입니다. SK그룹 신재생 에너지 재편 그리고 KKR 매각에 이 반응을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SK 이터닉스 고가 기준 28% 거의 상한가 달성했었고요. 장중 기준 27,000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자, SK 이터닉스도 제가 장 마감 전에 이렇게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SK 이터닉스도 잘 담아가셔서 현재 좋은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인 드렸던 SK증권입니다. 이 지사주 4천억 소각 이 대신증권 발표에 증권주들이 줄줄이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SK증권 우리 고가 기준 상한가 29.95% 달성했고요. 장중 기준 1,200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SK증권도 제가 무료실전 매매방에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렸습니다. SK증권도 잘 대응하셔서 현재 좋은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확인하신 무료급등주 세 가지 모두 좋은 수익으로 연결했습니다. 뭐 27%, 29%, 29% 이렇게 좋은 수익으로 연결했죠. 두 가지는 거의 상한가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뭐 무료급등주 받으셔서 뭐 100만원, 뭐 10만원 한 주씩이라도 투자를 하시면 우린 매일매일 수익을 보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많이 말씀드리죠. 이 복리 수익. 만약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나 이제 주식하겠다고 100만 원을 들고 시작하고 하루에 이 3%씩만 수익을 본다고 치면은 이게 103만 원입니다. 자, 근데 이 행동을 우리가 100일, 세 달 동안 지속적으로 꾸준히 한다면 통장에는 1,900만 원이 쌓입니다. 만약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냥 막 옆에서 듣는 뭐 어디가 좋다 어디가 안 좋다 듣고 주식했다가 마이너스 1,000만 원이 찍힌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 무료 급등주 매일매일 받으셔서 수익 꾸준히 내시면 이 마이너스 금방 플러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전 늘 말씀드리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는 게 목표라고요. 자, 그래서 이 무료 급등주 이거 받는데 얼마인가요? 물어보시지만 돈 절대 안 들고요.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일도 없습니다. 100% 무료로 제가 매일 장 마감 전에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좋은 수익으로 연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 실전 매매방도 동일하십니다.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도 안 걸립니다. 100% 무료로 제가 매일매일 두세 가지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우리 손실 줄이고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이 무료급등주 약속의 3시 무료 실전 매매방 통해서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받으셔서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와 번호로 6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주매니저와 같이 좋은 수익 보겠다 하신 분들 한해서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코스피며 코스닥이며 뭐 미국 증시며 나스닥이며 유럽 증시며 국내 기업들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안 좋고 제가 밤잠 설쳐가면서 좋은 내용 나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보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보고서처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내용들 많이 담겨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좋은 내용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해드리는 것들 말고도 주매니저님 저 평소에 이 종목 관심 있어요 하면 제가 따로 보고서 찾아서 만들어 드리니까 자, 편하게 들어오셔서 핫한 내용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도움 줘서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계십니다. 먼저 수익 인증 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근데 아직도 이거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안 믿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아직 계시더라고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옆에 보이시죠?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제가 오전에 우리 짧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매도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요. 뭐 삼성전자, 그 다음에 셀트리온 내용 올려드리고 테마 현황 이런 거 엄청 많이 올려드립니다. 로킷헬스케어, 현대차 매매 보고서 이런 거 정말 좋은 내용들 올려드리니까 오셔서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하실 때 종목에 관한 정보, 뭐 파이프라인이 뭐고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이거는 우리 당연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시장 상황이죠. 수급이 어떻게 돌고 테마별로 어떻게 사이클이 돌고 이런 것만 아셔도 주식 보는 시야 더 넓어지고요. 손실 최대한 줄이고요. 수익 금방 올릴 수 있습니다. 주식 공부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정말 도움되는 내용 많이 올려드리니까 편하게 오셔서 모든 내용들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입장료는 얼마일까요? 물어보시지만 이것도 돈 받지 않고요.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일도 없습니다. 100% 무료로 제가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모든 내용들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동일하십니다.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도 안 걸립니다. 100% 무료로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좋은 내용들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시면 우리 대응 타점 잡아드리죠. 그 다음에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매일매일 공유해드리죠. 그 다음에 핫한 내용들, 핫한 이슈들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에 올려드립니다. 저 주매니저가 하는 모든 무료 혜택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무료 급등주로 좋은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올릭스 한번 알아봤습니다. 올릭스 시장 전체가 매우 어지러운 장이긴 하지만 이 올릭스가 우리가 기대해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바이오 같은 종목은 정말 중간중간 이 구간 구간 대응만 잘하면 좋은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가 테마별로 이 사이클이 돈다고 했죠. 분명 이 올릭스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기분 좋게 할 날이 분명히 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장을 쭉 지켜본 결과 우리 무리한 매매는 조금 줄이고 여유롭게 시장을 바라봐야 할 그 결론이 좀 섰습니다. 여유롭게 바라보되 저 주매니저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수익을 위해 여전히 열심히 노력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채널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면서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날씨가 좀 풀렸지만 이럴 때 건조할 때 감기 더더욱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행복한 즐거운 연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